전화 엄청 오네요. 하긴 다들 엄청 화났겠죠? 그래, 조용한 게 이상한 거지. 아, 여긴 제가 결혼했다면 신혼집이 됐을 곳. 그래도 저는 후회 없어요. 드레스는 거추장스럽고 이게 제 결혼이 맞나 싶을 정도로 낯설기만 했거든요. 나와서 바이크 타고 달리니까 숨통이 트이는 것 같더라고요. 남자가 문제였냐 궁금해하실 텐데 전혀요. 그렇게 좋은 사람이 또 있을까 싶을 정도예요. 근데 좋아서 막 죽을 것 같은 감정은 글쎄요. 한 번도 느꼈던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잠자리에서도 느껴본 적이 없어요. 너무 잔잔해서 숨통이 막힐 것 같은 그런 기분 뭔지 아세요? 저희가 딱 그랬거든요. 뭐 저만 그랬을 수도 있고요. 내가 이 사람이 좋아서 결혼을 하는 건지 남들이 다 하니까 적당한 선에서 하는 건지 확신이 없었어요. 근데 그러던 중에 엄마가 죽고 못 사는 남자친구랑 결혼식장에 왔어요. 제가 이혼 가정이라 엄마랑 둘이 의지하면서 살았거든요. 엄만 나 없으면 안 되고 나도 엄마 없으면 안 되는 딱 그런 사이였다고요. 근데 그러더라고요. 남자친구랑 외국 나가서 살겠다고. 그게 너무 행복해 보이는 거예요. 난 더 이상 엄마한테 필요한 사람이 아니구나. 난 원하지도 않는 결혼에 얽매는데 평생 나랑 같이 살 것 같던 엄마는 나 없이 너무 행복해 보여서 그래서 도망쳤어요. 거기 그대로 있으면 죽을 것 같아서. 근데 지금 또 미치겠는 게, 아, 그러면 안 되는 거였는데. 아까 예비신랑, 아니, 이제 뭐라고 해야 되지? 전 남친이 취해서 여기 왔거든요. 어쩌다 보니 자버렸는데 너무, 너무 좋았단 말이에요. 그렇게 느낀 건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. 아, 진짜 왜 그랬지? 근데 정말, 정말 그랬던 적이 없어요. 이게 이구나. 이제 와서 무슨 의미가 있다고. 저 지금 뭐 하고 있는 걸까요? 괜히 엄마 탓에 내 사랑은 다 거짓이고 내가 해온 건 다 헛된 거고 너무 혼란스러워요. 그냥 계속 도망 다닐 순 없겠죠? 전 남친과는 또 어떻게 정리하죠? 혹시나 찾아와서 또 자게 되면 시부모님들한테도 사과드려야 하고 직장에는 또 어떻게... 엄마 엄마한테는 또 뭐라고. 지금 누구한테 잘못했다고 빌어야 하는 건지 누구랑 엉킨 걸 풀어야 하는 건지 도저히 모르겠어요. 이 결혼 진짜 하는 게 맞는 걸까요?